아침 공기는 늘 젖어 있었다. 비가 오지 않아도 풀잎 위에는 이슬이 남아 있었고 그 냄새는 도시에서 살던 그녀에게 처음엔 낯설고 조금은 거북했다. 그녀는 짐을 들고 낮은 언덕을 넘었다. 멀리서 소 울음소리가 느리게 퍼졌다. 이곳은 말이 많지 않은 땅이었다. 사람도 소도 모두 필요한 소리만 내는 곳. 그녀는 이곳에서 새댁이라 불렸다. 이름보다 관계가 먼저 오는 호칭. 결혼을 하고 도시를 떠나 이 농장으로 왔을 때 그녀는 무언가를 버리고 왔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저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고 믿었을 뿐이다. 남편은 말수가 적었다. 손은 거칠었고 등은 늘 굽어 있었지만 일하는 모습만큼은 성실했다. 그는 아침이면 먼저 일어나 외양간으로 향했고 그녀는 그 뒤를 조용히 따랐다. 처음 며칠은 몸보다 마음이 더 힘들었다. 사람이 없는 곳에서 사람을 느끼지 못하는 시간. 밤이 되면 창밖에서 벌레 소리만 가득 찼다. 그녀는 잠들기 전 자주 천장을 바라보았다. 이 선택이 옳았는지 스스로에게 묻지 않으려 애썼다. 물어보는 순간 흔들릴 것 같았기 때문이다. 농장의 하루는 늘 같은 순서로 흘렀다. 해가 뜨고 젖을 짜고 먹이를 주고 해가 지면 씻고 잠들었다. 반복은 생각을 줄여주었고 그녀는 그 점이 조금 마음에 들었다. 생각이 줄어들면 후회도 함께 줄어들기 때문이다. 하지만 마음은 몸보다 느리게 적응했다. 남편은 필요한 말만 했다. 밥 먹자, 일 가자, 이제 자자. 그 말들 사이에는 여백이 많았고 그 여백은 점점 그녀의 몫이 되었다. 그녀는 혼자 그 여백을 채워야 했다. 낮에는 일로, 밤에는 생각으로. 외양간에서 소의 따뜻한 숨결을 느낄 때면 이상하게도 사람보다 덜 외로웠다. 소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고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 단순함이 편안했다. 어느 날 농장에 외부 사람이 찾아왔다. 오래전부터 이 지역을 오가던 중간 상인이었다. 그는 농장의 변화를 눈치챘고 그녀를 잠시 바라보았다. 그 시선은 부담스럽지 않았지만 익숙하지도 않았다. 그녀는 그때 처음으로 자신이 여기서 어떤 존재로 보이고 있는지 생각하게 되었다. 도시에서는 이름으로 불렸고 이곳에서는 관계로 불렸다. 새댁, 그 단어는 따뜻했지만 동시에 그녀를 하나의 틀에 넣는 말이기도 했다. 그녀는 그 틀 안에서 조용히 숨쉬고 있었다. 아직은 불편하지 않았다. 아직은 농장에는 바람이 자주 불었다. 바람은 울타리를 넘고 사람의 표정도 넘어왔다. 그녀는 그 바람이 싫지 않았다. 남편은 여전히 같은 속도로 하루를 살았다. 아침, 외양간, 박, 저녁, 말은 줄어들지 않았고 늘지도 않았다. 그녀는 그 안정된 반복이 이 사람이 성실함이라고 이해하려 애썼다. 하지만 성실함과 마음은 늘 같은 방향을 보지는 않았다. 그녀는 점점 말을 줄였다. 말을 꺼내도 돌아오는 게 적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 대신 눈으로 많이 보았다. 소의 움직임, 계절의 변화, 사람의 시선, 그 중에서도 가끔 들르던 상인의 시선이 조금 달랐다. 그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눈을 마주칠 때 고개를 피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 시선이 불편하기보다는 낯설어서 마음을 쓰게 됐다. 이곳에서는 사람들이 서로를 짧게 보고 빠르게 판단했다. 하지만 그는 조금 더 천천히 보았다. 그녀는 그 차이를 느꼈다. 어느 날 남편이 외출한 사이 상인이 잠시 들렀다. 거래를 마치고 그는 외양간 앞에 잠시 멈췄다. 젖소를 유심히 보며 말했다. 이 농장은 손이 많이 간다. 그 말은 농장 이야기였지만 그녀는 자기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다. 그녀는 대답하지 않고 고개만 끄덕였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듯한 그 공기가 묘하게 마음을 풀어놓게 했다. 그날 이후 그녀는 자주 자신을 돌아봤다. 나는 여기서 잘 살고 있는 걸까? 이 질문을 입 밖으로 내지는 않았다. 말로 꺼내는 순간 감당해야 할 것이 너무 많아질 것 같았기 때문이다. 남편은 그녀의 변화를 느끼지 못했다. 혹은 느끼고도 보지 않으려 했을지 모른다. 저녁 식사 후 그녀가 조용히 앉아있을 때 그는 늘 먼저 일어났다. 피곤하다 라는 말과 함께 그 말은 사실이었지만 항상 벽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혼자 남아 설거지를 하며 창밖을 보았다. 해가 지는 들판은 아름다웠다. 하지만 아름다움은 늘 위로가 되지는 않았다. 그녀는 그저 누군가에게 하루를 건네고 싶었다. 잘 버텼다고 말해줄 사람. 상인은 다시 며칠 뒤에 왔다. 그는 간단한 안부를 물었고 그녀는 짧게 대답했다. 그 짧은 대화 속에서 그녀는 오랜만에 사람이 된 느낌을 받았다. 관계는 항상 큰 사건으로 변하지 않는다. 작은 시선, 짧은 말, 잠깐의 공기, 그런 것들이 사람의 마음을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돌려놓는다. 그녀는 아직 아무 선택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은 이미 문을 하나 열어둔 상태였다. 계절은 사람의 마음보다 먼저 변했다. 아침 공기는 조금씩 차가워졌고 풀잎의 색도 옅어졌다. 그녀는 변화를 몸으로 먼저 느꼈다. 일손이 바빠질수록 생각은 더 깊어졌다. 남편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같은 속도로 서 있었다. 그 안정감이 때로는 든든했지만 때로는 숨막히는 벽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말을 고르고 고르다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되었다. 말하지 않는 시간이 쌓일수록 마음은 안으로 가라앉았다. 상희는 예전보다 조금 더 자주 농장을 찾았다. 그 이유는 거래였지만 그녀는 그가 이유를 다 말하지 않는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그 역시 말을 아꼈다. 하지만 그 침묵은 남편의 침묵과 달랐다. 그의 침묵은 기다림에 가까웠다. 그녀는 그 차이를 부정하려 했지만 몸이 먼저 알아차렸다. 외양간에서 일을 하다 그가 옆에 서 있을 때면 시간이 조금 느리게 흘렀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아무 일도 없는 건 아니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선을 그었다. 이곳은 가정이고 나는 아내다. 그 문장은 자주 되뇌어야만 유지되었다. 남편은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다. 하지만 그 의미까지 짚어내지는 못했다. 어느 날 그는 평소보다 늦게 집에 들어왔다. 말없이 밥을 먹고 말없이 잠자리에 들었다. 그녀는 그의 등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 사람은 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 그 질문은 오래 머물렀다. 다음 날 상희는 비를 맞으며 농장에 왔다. 비가 오는 날은 일손이 줄었고 공간에는 여백이 많아졌다. 그는 외양간 지붕 아래에서 잠시 비를 피했다. 그녀는 그 옆에 서 있었다. 둘 사이에는 말이 없었지만 공기는 묘하게 따뜻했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여긴 사람을 생각하게 만드는 곳이다. 그 말은 아무 방향도 가리키지 않았지만 그녀의 마음은 흔들렸다. 그녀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돌리는 순간 자신의 마음을 마주하게 될 것 같았기 때문이다. 비는 오래 내렸고 그날의 공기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그날 밤 잠들지 못했다. 미움도 욕망도 아닌 정의하기 어려운 감정이 가슴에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사람은 이름 붙이지 못한 감정에 가장 약해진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제 되돌아가기에는 마음이 조금 멀리 와 있다는 것을. 경계는 한 번에 무너지지 않는다. 아주 얇게 조금씩 달아간다. 그녀는 자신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다. 다만 예전처럼 단순하지 않다는 것만은 분명했다. 남편은 그녀의 침묵이 길어졌다는 걸 느꼈다. 하지만 그 침묵이 어디서 오는지까지 파고들지는 않았다. 파고드는 일은 이 사람에게 늘 어려운 일이었다. 그녀는 말을 꺼내려다 멈추는 일이 잦아졌다. 말을 꺼내면 돌아올 반응을 이미 예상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괜히 공기가 더 무거워질 것 같았다. 상희는 여전히 일을 핑계로 농장을 찾았다. 그는 필요한 말만 했고 불필요한 질문은 하지 않았다. 그 배려가 그녀의 마음을 더 흔들었다. 어느 날 일손이 부족해 그가 하루를 도와주게 되었다. 해가 중천에 올랐을 때 둘은 같은 방향으로 풀을 옮겼다. 몸은 바빴지만 마음은 묘하게 고요했다. 그 고요함이 두려웠다. 사람은 고요해질 때 가장 솔직해지기 때문이다. 그녀는 손을 멈추고 숨을 고르다 그를 잠시 바라보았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 작은 동작이 마음을 조금 더 가까이 당겼다. 그날 저녁 남편은 피곤하다는 말을 여느 때보다 짧게 남기고 잠자리에 들었다. 그녀는 등불을 끄지 않고 한동안 앉아 있었다. 창밖에서는 바람소리만 들렸다. 그녀는 자신에게 조용히 말했다. 여기까지다. 하지만 마음은 말보다 항상 앞서간다. 며칠 뒤 상희는 떠나기 전 잠시 말을 남겼다. 너무 혼자 버티지 말라. 그 말은 부탁도 고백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녀의 가슴에 오래 남았다. 그녀는 그 말이 왜 이렇게 무거운지 이해할 수 있었다. 이미 혼자 버티는 시간이 너무 길어졌기 때문이다. 경계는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그 경계를 붙잡고 있는 이유가 점점 흐려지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었다. 결정은 항상 갑작스럽게 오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 안에는 오래 쌓인 시간이 있다. 그녀는 며칠 동안 말수가 더 줄었다. 말을 고르는 대신 숨을 고르고 생각을 접었다. 남편은 그 변화를 느꼈지만 말을 꺼내지 않았다. 말을 꺼내는 순간 무언가가 바뀔 것 같았기 때문이다. 바뀌는 건 늘 두려운 일이었다. 그녀는 아침마다 들판을 바라보며 같은 생각을 했다. 나는 여기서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잃고 있는가. 그 질문은 답을 요구하지 않았지만 마음을 조여왔다. 상인은 그날 마지막 거래를 마치고 떠날 준비를 했다. 그는 짐을 싣고 차에 오르기 전 잠시 머뭇거렸다. 그녀는 그 머뭇거림을 보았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도 같이 멈춰 서 있음을 알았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 역시 말하지 않았다. 하지만 둘은 이미 많은 말을 나누고 있었다. 말 없는 선택, 말 없는 이해. 그가 차를 몰고 떠난 뒤 들판에는 다시 바람만 남았다. 그녀는 그 바람 속에서 결정을 정리했다. 이 감정은 누군가에게 기대서 해결할 수 있는 종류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어떤 선택이든 자신의 책임으로 가져가야 한다는 것. 그녀는 그날 밤 남편 앞에 조용히 앉았다. 오랜만에 먼저 자리를 잡은 밤이었다. 남편은 그녀를 보며 잠시 멈칫했다. 그녀의 눈빛이 결심을 품고 있다는 걸 느꼈기 때문이다. 그녀는 천천히 말했다. 나 여기서 나를 잃고 있어. 그 말은 날카롭지 않았고 차분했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말이 사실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녀는 계속 말했다. 누군가 때문이 아니라 이 삶이 나를 지워가고 있어. 남편의 손이 천천히 움직였다. 하지만 그는 끝내 붙잡지 않았다. 붙잡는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제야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그날 짐을 싸지 않았다. 떠나는 건 시간이 필요한 일이었다. 하지만 방향은 이미 정해졌다. 선택은 누군가를 향하지 않았다. 자기 자신을 향했다. 떠난다는 건 항상 몸부터가 아니라 마음부터다. 그녀는 아침 일찍 눈을 떴다. 늘 하던 일처럼 외양간으로 향했지만 그날의 걸음은 조금 달랐다. 주변을 유난히 천천히 보게 되었다. 소의 숨결, 젖은 흙, 낡은 울타리. 이곳에서의 시간은 힘들었지만 모두 거짓은 아니었다. 그녀는 그 사실을 부정하지 않았다. 남편은 그녀가 짐을 챙기는 걸 묵묵히 지켜보았다. 말을 붙이면 무너질 것 같았고 말을 하지 않으면 남아있을 수 있을 것 같았다. 하지만 이미 남아있는 건 몸뿐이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집안을 둘러보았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참으며 살아왔는지 이제야 보였다. 남편은 문 앞에 서 있었다. 그의 얼굴에는 분노도 원망도 없었다. 대신 늦은 이해가 조용히 남아 있었다. 그녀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고마웠어요. 그 말은 거짓이 아니었다. 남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역시 이 선택이 서로를 덜 망가뜨리는 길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차가 들판을 벗어날 때 그녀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뒤돌아보는 순간 다시 설명해야 할 것 같았기 때문이다. 시간은 흘렀다. 그녀는 다른 도시에서 작은 일을 시작했다. 몸은 가벼웠고 마음은 서서히 자리를 찾았다. 가끔 들판의 냄새가 떠올랐지만 그것은 그리움이라기보다 기억에 가까웠다. 남편은 여전히 그 농장에 남았다. 하지만 그는 예전보다 사람의 얼굴을 조금 더 보게 되었다. 말을 아끼는 대신 묻는 법을 배워가고 있었다. 두 사람은 다시 만나지 않았다. 만나지 않아도 각자의 삶에서 서로는 이미 한 계절로 남아 있었다. 그 계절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다. 그저 지나간 자리에서 사람을 성장시키는 시간이었다. 젖빛 들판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있었고 그녀는 그곳을 떠났지만 그곳에서 자신을 되찾았다.